네, 안녕하세요. 바케캠핑입니다. 오늘 또 새로운 제품 가지고 나왔는데요. 루메나의 새로운 랜턴이 새로 나왔습니다. 루메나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M3라는 랜턴이 있었죠. 그 다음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자인부터 해서 모든 것들이 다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색상은 여기 아이보리하고 카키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쉐이드랑 이런 것들이 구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하나만 먼저 뜯어 볼게요. 네, 패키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. 이렇게 열면은 설명서하고 퀵 가이드 있고요. 파우치가 가방으로 되어 있네요. 특이합니다. 네, 보통은 하드 케이스처럼 되어 있는데 얘는 소프트한 재질에 안에 약간 충전재 같은 게 들어있는 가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소프트하면은 어디 넣기가 되게 편하거든요. 네, 이거 본체하고 포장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다리 거치대하고 카라비너, 길이 조절 스트랩도 있네요. 그리고 기본 쉐이드 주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충전 케이블. 네, 기존 M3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깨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굉장히 튼튼할 것 같아요. 웬만해서는 안 깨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켜지게 되겠죠. 한번 누르게 되면은 위쪽으로만 불빛이 들어오게 돼 있고요. 한번 더 누르면 아래쪽만 들어오고, 한 번 더 누르면 위아래 다 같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밝기 조절은 이런 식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 조절이 최대한 내려간다고 표시를 마지막에 깜빡 해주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되게 좋네요. UI가 굉장히 간편해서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LED가 들어오는데, 네, 흰색 LED일 때는 21%에서 100%일 때 흰색 LED고요. 그 이하로 떨어졌을 때 빨간색 LED가 점등을 하다가 한 5% 정도 남았을 때부터는 빨간색 불이 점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 USB 커넥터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고리가 굉장히 뻑뻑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. 그리고 약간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네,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요. 기존에 가지고 있던 골제로하고는 퀄리티 자체가 다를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좋은 점이 아래쪽에 4분의 1인치 나사가 있어서 다른 액세서리 같은 거 연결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에 연결하면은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기본에 구성되어 있는 쉐이드를 연결하게 되면은 이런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아래쪽 거치대 연결하게 되면은 쓸 수 있습니다. 네, 위쪽만 켰을 때는 최대 밝기로 했을 때 140 루멘이고요. 최저 밝기가 30 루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은 10에서 80 루멘 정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아래로 했을 때는 35에서 200 루멘 정도 밝기를 보여줍니다. 사용시간 같은 경우는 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게 170시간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최대 밝기로 했을 때 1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용시간 같은 경우는 골제로보다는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
왜냐하면 이게 배터리가 3350mAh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일반 골제로보다는 아마도 더 높은 배터리 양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삼성 배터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좀 믿음이 가는 그런 랜턴을 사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별도의 스트랩이 있는데 그 걸인 한 다음에 이 길이 조절을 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길이 조절하게 되면은 걸어둘 수도 있겠죠. 이런 식으로 걸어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별도로 구성된 쉐이드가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연결하게 되면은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요. 약간 달 항아리 같은 그런 쉐입에 있는 그런 쉐이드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가 제일 좋은 점이 이 아래쪽으로 라이팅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반 다른 쉐이드를 씌웠을 때는 이 아래쪽에 불빛이 골제로 같은 경우는 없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뭔가 빛을 직접적으로 쏘는 게 좀 부족했다면 얘는 아래쪽도 불빛이 나오기 때문에 딱 겹쳐 보이는 부위가 굉장히 재밌습니다. 재밌고 딱 센스 있게 불빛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밝기도 굉장히 밝은 것 같고 굉장히 감성적인 무드 랜턴이 되는 것 같아요. 아이보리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거는 아이보리인데 이 컬러가 약간 실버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얘는 그린 컬러인데 어두운 데서 보면은 다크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비교해 보시면은 컬러 차이가 보이시죠? 그래서 요 실버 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다크 그린 컬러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이 스트랩도 일반 끈이 아니라 굉장히 튼튼한 끈으로 돼 있어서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이렇게 한번 켜볼게요. 두 개의 쉐이드가 다른 형태인데 저는 꼭 요 달 항아리의 느낌의 쉐이드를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. 요 디자인의 완성이 이 쉐이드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쉐이드가 약간 실리콘이나 고무 같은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텐션이 있는 감이 있는 고무다 보니까 뭔가 찌그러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갓 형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두 가지 봤을 때 골제로보다는 아마도 이게 LED 개수도 훨씬 더 많아서 더 밝을 것 같아요. 이제 골제로는 당연히 이제 위쪽에 LED만 있다 보니까 켰을 때 이 정도 밝기라면은 아무래도 아래쪽에 LED가 더 있다 보니까 훨씬 더 밝은 것 같아요. 그리고 LED 개수도 골제로는 총 4개가 들어있거든요. 근데 LED 개수가 위쪽만 8개고요. 얘는 위쪽만 4개 들어있습니다. 근데 아래쪽까지 합치게 되면은 거의 12개, 13개 이상 정도 되는 LED 광원이 있기 때문에 골제로보다는 얘가 훨씬 더 밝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골제로는 이 마감 자체가 아무래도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좀 별로 없거든요. 이 자체만 봤을 때. 쉐이드라든지 다른 것들을 했을 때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바디 자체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1차적으로 듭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세밀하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나 이 은은하게 퍼지는 이 LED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이 쉐이드가 여기 맞으려나? 쉐이드가 맞진 않네요. 요거는 골제로 쉐이드 안 맞아요. 아무래도 규격 자체가 달라서 다른 쉐이드 못 쓰겠지만 이 쉐이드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골제로는 국민 랜턴이잖아요. 그래서 많은 쉐이드하고 연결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배터리 양이라든지 최대 밝기라든지 이런 게 좀 부족했다면 LUMENA 랜턴 같은 경우는 쉐이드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고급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이 랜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마음에 들어요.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일단 듭니다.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진짜 엄청 세밀하게 됐다는 느낌이 들어요. 막 이런 볼고리 패턴 같은 것들이 여기저기 막 분포가 돼 있어서 광원이 직접적으로 눈을 부시게 한다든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쉐이드하고 호환성을 따진다면 당연히 골제로가 훨씬 더 좋겠지만 랜턴 자체만 봤을 때는 골제로보다는 루메나가 훨씬 더 좋습니다. 버튼 누르기도 굉장히 좋고요. 왜냐면 골제로는 이 버튼 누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잘 안 눌려주고. 근데 얘는 직관적으로 위쪽에 버튼이 있어서 굉장히 누르기가 편합니다. 감성 랜턴 하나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LUMENA 랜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 첫 느낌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제가 진짜 많은 랜턴들을 구매를 해봤는데 이런 류의 랜턴들 중에 제일 고급감이 좋은 랜턴인 것 같아요. 특히 이 알루미늄 느낌이나 고리를 열고 닫을 때 찰칵찰칵 하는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브랜드의 제품하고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 LUMENA 랜턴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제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